안녕하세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이 관악구민을 위한 관악구 운동장입니다. 관악구 운동장은요, 낙성대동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오늘은 낙성대동에 대해서 여러분께 2030 서울 생활권 계획을 따라서 발전 사항을 말씀해 드리려고 나와 있고요. 낙성대동은 서쪽으로는 관악로, 북쪽으로는 남부순환로, 그리고 동쪽으로는 낙성대로에 접해 있습니다. 낙성대로와 관악로를 따라서 남쪽으로 가다 보면은 서울대학교가 있는 곳이 낙성대동이기도 합니다. 여기 낙성대동의 면적은요, 약 183헥타르이고요. 인구가 17,449명 정도, 그리고 세대는 약 10,444세대, 10,075세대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주택의 유형으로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 주택이 주를 이루고요. 20대 1인 가구가 상대적으로 많은 곳이 낙성대동이기도 합니다. 교통의 편리성이라던가 서울대학교의 특수는 물론이고 주변에 중앙대학교, 백석대학교, 숭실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원룸 스타일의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도 많은 곳이 있기도 합니다. 낙성대동의 주거지가 대부분 주인이 살면서 임대소득을 갖기 위한 그런 원룸형 주택들이고요. 20대 인구들이 많게끔 그 1인 가구의 특수에 맞게끔 원룸들을 지어져 있고 2호선이기도 하고 서울대학교도 있고 대학들이 주변에 많기 때문에 이 원룸들은 공실이 적은 게 특징입니다.
지금부터는 드론으로 촬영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낙성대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아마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 주택들이 주를 이루는 모습 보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쪽으로 관악산이 병풍처럼 둘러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잘 보이지 않지만 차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관악로예요. 관악로를 따라서 가면 서울대학교 약간 보이죠, 뒤에. 서울대학교가 있고 또 좌측으로는 낙성대로가 있습니다. 낙성대로를 따라서 들어가도 서울대학교가 있죠. 서울대학교가 여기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낙성대로를 사이에 두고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남현동이 있습니다. 남현동과 낙성대로 남현동과 낙성대로를 낙성대로와 보이고요. 지금 보여지는 곳은
관악산이라는 그런 자연 때문에 그린 네트워크 형성이 현실화되어 있어서 살기 아주 좋고요. 요 길, 지금 보여지는 그 길이 낙성대로고, 낙성대로와 남부순환로가 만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면서 좌측으로 계속 움직이면 좌측으로 가면은 여기 빌딩들, 높은 빌딩들이 보이죠? 이 높은 빌딩들이 서울대 입구역 사거리입니다. 지금부터는 서울대학교 방향으로 좀 가보려고 해요. 관악구의 가장 자랑이고 낙성대동에 위치해 있는 서울대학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낙성대동과 대학동 일부를 가지고 있어요. 서울대학교는 대학동에도 속하고 낙성대동에도 속하는 거죠. 이렇게 쭉 갔는데 너무 가까이 가고 싶었는데 거리 때문에 드론이 많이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대학교의 그 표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형물? 샤로 되어 있는 조형물 여기 오른쪽에 보이죠? 그리고 서울대학교가 넓게 펼쳐져 있는 곳이 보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고 관악구의 자랑인 서울대학교 보시고요. 이 도로가 바로 관악로입니다. 서울대 입구역 사거리에서 관악로를 따라서 쭉 오면 서울대학교가 있고요. 낙성대동 사거리에서, 너무 어지럽죠? 낙성대동 사거리에서 낙성대로를 따라서 쭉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또 서울대학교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서 이제 정위치로 돌아올 거예요. 위치로 이렇게 돌아서 이번에는 이제 낙성대동의 모습을 한번 쭉 스캔해서 보일 텐데요. 요게 관악로인데 관악로 저편에는 청룡동, 관악로를 따라서는 청룡동과 낙성대동이 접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반짝반짝반짝한 유리로 되어 있는 게 관악구청이고요. 여기 고층 건물들이 모여있는 이곳이 서울대 입구역 상업가로, 수익률이 좋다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들로 이루어지는 이 동네가 바로 낙성대동이고요. 관악구민을 위한 관악구민 운동장이 바로 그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게 청룡동과 행운동이고요. 이쪽으로는 동작구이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바로 남현동이 낙성대로를 접해서 남현동과 낙성대동이 있습니다.
다시 관악로를 따라서 쭉 돌아보겠습니다. 관악로를 따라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보시면은요, 낙성대동의 모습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낙성대동은요, 면적이 180헥타르 정도 돼요. 그리고 인구가 약 17,449명이고요. 세대수가 1075세대인데요. 보통 말씀 보시는 것처럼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 주를 이루고 있고, 주변에 서울대학교는 물론이고요. 숭실대학교, 백석대학교, 중앙대학교 등 여러 대학들이 주변에 몰려있기 때문에 20대 대학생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원룸 인구 중에서도요. 그래서 약간 더 풋풋한 20대를 많이 볼 수가 있는 곳이 이쪽, 낙성대동에 사는 그런 20대들이고요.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50대, 60대, 70대 이상의 그런 임대 수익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택들도 2개, 3개 정도 가지고 임대 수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 요즘 부동산 정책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겠죠. 그렇지만 낙성대동은 공실률이 전혀 없기 때문에요. 1주택 실가구를 위해서 또 소소하게 임대 수익을 누리면서 살고 싶은 실입주자들은요, 이쪽 낙성대동 노려볼만 합니다. 낙성대동은요, 샤로수길이 있어서 더욱 상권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서울대입구역 사거리와 샤로수를 연계해서 자영업자들이 아주 아주 일할 만한 곳이고요. 또 임대 수익을 위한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핫한 곳이기도 한데요. 땅값이 굉장히 비싸긴 합니다. 땅값이 얼마나 비싸냐고요? 지금 쭉 이제 낙성대동 보여주면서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땅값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이 주거지 있죠. 주거지는 땅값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2,500이었는데 지금은 3천만 원을 육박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매매 거래가 좀 없어서 말씀드리기가 뭐한데, 샤로수길 있죠. 샤로수길 주변에 동네 안쪽은 샤로수길 주변은 5천만 원까지 최근에 팔렸고요. 남부순환로 이면이 봉천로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좀 넘어가긴 하는데, 봉천로 쪽은 최근에 5,500에서 6,500까지도 이제 매매가 된 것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대지값이 만만치 않는데 그만큼 또 수익률도 많고 시세 차익도 굉장히 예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관악구가 경전철 이슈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특히나 서울대입구역 여기에는 서부선, 낙성대동에는 서부선에 그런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곳이기도 한데요. 서울대 입구역의 주변 그 동네들이 그렇지만요.
그래서 서부선이 개통되고 나면 훨씬 더 교통 편해질 거고 여의도 접근성 굉장히 좋고요. 지금 현재 강남 굉장히 접근성 좋은데 그 관악구의 옆에가 이제 서초구, 동작구, 구로구, 영등포구, 금천구, 그러니까 서남권의 아주 중심이라고 할 수 있고요. 둘러싸여 있어서 20대, 30대 인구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임대 수익 누리고 싶다 하면은 상가도 좋지만 살면서 임대 수입을 누릴 수 있는 단독주택 투자도 괜찮다는 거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땅값은 오를 거고요. 최근 10년 동안 땅값이 내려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어떤 땅값을 매매된 게 100%, 200% 기본이고 뭐 300%까지 10년 안에 올라서 매매되는 것들도 많이 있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길이 봉천로예요. 봉천로를 따라서 이 주변이 땅값이 5,500에서 6,500까지도 매매가 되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가 낙성대로입니다. 남부순환로와 낙성대로 이쪽 주변에서 이번에 6,000에 매매된 것도 있어요. 그리고 낙성대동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남부순환로를 따라서 보시면은 저층 중심의 상가들이 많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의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것 같아요. 보여드릴 것 같은데 여기 오른쪽으로 봉천로 옆으로 해서 조그만 골목 있죠? 바로 여기가 샤로수길입니다. 샤로수길 쪽으로 쭉 가보고요. 관악구청도 보이고 관악구를 따라서는 여기가 청룡동이고 좌측으로 이편한 세상, 그 대림 이편한 세상, 서울대입구역 이편한 세상 보고 계신 거고요. 마지막으로 관악구운동장 보여드리면서 마칠 텐데요. 2030 생활권 낙성대동 발전 방향을 좀 보게 되면은요. 샤로수길 및 봉천로 보행 친화적인 근린생활가로 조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보행할 때 편하도록 또 쇼핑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샤로수길 주변의 주거 및 상업 환경이 이제 혼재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주거 지역에 샤로수길이 생기다 보니까 그래서 환경 관리하는 것도 목표로 되어 있고 실천하고 있고요. 낙성대역과 서울대를 연결해서 지역 활성화 시킬 거고요. 자연 친화적이기 때문에 강감찬 장군이 낙성대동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자, 강감찬 장군 관련 유적 등 지역 문화도 육성할 거고요. 관악산의 양호한 자연 환경, 그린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낙성대동 지역 생활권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2030 생활권 계획에 따라서 낙성대동 안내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상가투자에 관심이 있다던가 또 주택투자에 실거주 주택을 찾는다던가 소소한 임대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차분하게 안내하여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